안녕하세요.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추구하는 부산대학교병원 건강증진센터입니다. 지금부터 정확한 건강검진을 위한 준비사항을 안내해드리겠습니다. 건강검진 예약을 하시면 검진 10일 전 안내 우편물이 발송됩니다. 우편물 수령 후 빠른 시일 내에 내용물을 확인해주세요. 검진 전 주의사항이 있나요? 검진 2, 3일 전부터 술, 육류, 기름진 음식을 피하시고 검진 전날 저녁 8시 이후부터 금식을 해야 합니다. 금식 시간 중에는 물, 껌, 사탕, 담배 등을 포함하여 아무것도 드시면 안 됩니다. 대장내시경 검사가 있으신 분은 금식 방법의 차이가 있으니 대장내시경 검사 안내문에 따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. 검진 시 복용하던 약은 중단해야 하나요? 그렇지 않습니다. 약물에 따라 다른데요. 혈압약을 복용하시는 분은 검진 당일 아침 7시에 물 소량과 함께 복용하세요. 만약 혈압이 높을 경우 내시경 검사 불가, 검사 지연, 일정 변경이 될 수 있기 때문입니다. 항혈전제, 항응고제는 내시경 조직검사 시 출혈 위험과 용종절제술 제한이 있기 때문에 복용하시는 분은 처방의사와 꼭 상의 후 중단하시길 바랍니다. 당뇨약은 저혈당 위험이 있어 금식 시점부터 복용하시면 안 됩니다. 조영 CT 검사가 있는 경우 메트포민 성분 약제는 신장에 무리를 줄 수 있으므로 검사 2일 전부터 검사 후 2일까지 총 5일간 복용을 중단해야 합니다. 중단 및 대체약 투여는 처방의사와 반드시 상의해주세요. 대장내시경 전 식이조절은 어떻게 하면 되나요? 장 정결을 위해서 검진 3일 전부터, 변비가 있다면 5일 전부터 식이를 조절해주세요. 잡곡류, 김치나 나물 같은 섬유질 채소, 해조류, 장 속에 오래 머무는 씨 있는 과일은 피해주시고 흰쌀밥, 계란, 두부, 생선, 맑은 국물, 카스텔라와 같은 부드러운 음식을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장 정결이 되지 않은 경우 검사가 불가할 수 있고 질환이나 대장용종을 발견하기 어려우며 검사 시간이 길어지고 통증 유발도 심해질 수 있습니다. 따라서 정확한 검사를 위해 식이조절과 대장약 복용을 꼭 지켜주셔야 합니다. 검사 전날에는 아침, 점심은 흰죽 또는 미음으로 드시고 5시 이후로는 물 외에는 드시지 마십시오.
대장약이 두 가지 종류던데 복용 방법이 어떻게 다른가요? 대장약은 검사 전날 복용합니다. 먼저 쿨프렙 복용 방법부터 알아보겠습니다. 쿨프렙 구성품은 500ml 물통, A제와 B제, 총 4묶음으로 되어 있습니다. 500ml의 물통에 A제 한 포, B제 한 포를 넣고 표시선까지 찬물을 채운 뒤 뚜껑을 닫아 완전히 녹을 때까지 흔들어 섞어주세요. 저녁 8시에 한 병, 8시 30분에 또 한 병, 총 2병을 복용하셔야 합니다. 대장약 2병을 전부 드신 후에는 500ml에서 1리터의 생수를 추가로 꼭 드시기 바랍니다. 검진 당일에도 오전 5시, 5시 반에 2번 대장약을 드신 후 가소콜 복용과 함께 생수 500ml를 드십시오. 이후 추가적인 물은 삼가 주십시오. 다음은 알약으로 구성된 오라팡 복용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오라팡은 한 통에 28정이 들어있습니다. 저녁 8시에 먼저 물 300ml 마신 후 오라팡 14정을 1에서 2정씩 나누어 물과 함께 천천히 복용합니다. 그 후 1시간 동안 물 1리터 이상을 천천히 마십니다. 장정결, 탈수 예방을 위해 물은 충분히 드시는 것이 좋습니다. 오전 5시에 물 600ml 마신 후 오라팡 14정을 1에서 2정씩 나누어 물과 함께 천천히 복용합니다. 그 후 1시간 동안 물 1리터 이상을 천천히 마십니다. 이후 추가적인 물은 삼가 주십시오. 장 정결이 잘 되었는지 어떻게 알 수 있나요? 대변이 맑은 노란물이 나오면 검사 준비가 된 상태입니다. 검진 당일 필요한 준비물이 있나요? 검진 당일에는 작성한 문진표, 개인정보 수집 이용 및 제공 동의서, 채변 용기를 챙겨 오셔야 합니다. 대장내시경 검사가 있을 경우 대장약 드시기 전에 대변을 채취하시고 서늘한 곳에 보관 후 들고 오십시오. 그 외에 주의해야 할 사항이 있나요? 진정내시경을 신청하신 분과 65세 이상의 고령의 검진자는 낙상의 위험이 있어 보호자를 동반하여 방문하시고 진정내시경 후에는 자가운전이 불가합니다. 여성 고객은 검진 전 임신 여부 확인이 필요하며 정확한 검사를 위해 생리가 끝난 후가 좋습니다. 또한 다음의 경우에 해당할 경우 검진에 제한이 있을 수 있습니다.
발열 또는 호흡기 증상이 있는 분, 1년 이내 심장, 뇌 수술이나 혈관 스텐트 시술을 받은 분, 최근 치과 치료, 임플란트, 교정기 포함 중이거나 흔들리는 치아가 있는 분. 지금까지 건강검진 전 준비사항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. 건강검진 후 결과는 모바일 앱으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모바일 앱을 설치한 후 검진일로부터 10일에서 14일 후 결과조회가 가능합니다. 더 자세한 사항은 부산대학교병원 건강증진센터 콜센터로 문의하십시오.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위해 부산대학교병원 건강증진센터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